경험담 이런 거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솔직히 공인의 부동산 투자 내역 알아서 뭐 할까요? 손흥민의 부동산 투자 제가 왜 찍었을까요? 네, 관심 끌려고 찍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황 소장입니다. 박꾸꾸 바보님.
네?
박꾸꾸.
꾸꾸예요?
꾸러기 할 때 꾸.
네.
박꾸꾸 바보님. 오래된 구축을 대출 포함 매매 후 살고 있는데요. 집을 갈아타고 싶습니다. 이럴 경우는 대출금 상환 시기가 어떤 게 이득일까요? 지금 살고 있으시면 대출금 상환 시기가 정해져 있으실 텐데 당연히 이거는 집을 갈아탈 때 갚으면 되는 거지, 그 전에 굳이 원금을 다 갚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집을 갈아탄다면 이전 집을 판다고 하는 건데 이 집 팔 때 잔금 들어올 때 그거는 갚으면 되는 거고 다음 집 사면 될 것 같네요. 이분 얘기 꼭 해드려야 되는데 전희영님 항상 이제 긍정적인 댓글 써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많은 유튜브 채널이 있지만 같은 주제 같은 내용인데도 소장님 말이 훨씬 전달력 내지는 설득력이 있습니다. 좋아요 꾹 제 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남더힐님, 이분이 한남더힐에 사시는지 안 사시는지 내지는 뭐 한남더힐에서 부동산을 하시는 분인지, 근데 전 전자 같아요. 한남더힐에 사시는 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안녕하세요. 정말 유익한 정보 감사드립니다. 대기업 임원간의 영상이에요. 부동산 세금에 대해서 건물이나 집 매입할 때 법인으로 혹은 개인으로 매입할 때 장단점, 어떤 상황에서 뭐가 유익할 수 있는지 컨텐츠 부탁드립니다. 황 소장님 늘 감사하며 화이팅입니다. 법인으로 살지 개인으로 살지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서 이미 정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으로 샀을 때는 이게 또 상속이나 증여 이런 부분을 반드시 고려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법인으로 살지 개인으로 살지 어떤 게 득이다 득이 아니다라고 말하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도 뭐 이렇게 좋아요나 이런 거를 안 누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금이 어느 쪽에 많이 있는지, 사업에 대해서 어느 정도를 하고 있는지, 개인 자산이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자녀랑 물려주는 거, 뭐 예를 들어서 부모님한테 받게 된다면 예를 들어서 뭐 법인으로 만들어, 가족법인으로 만들어서 부동산을 뭐 지분으로 좀 나눠 갖고 있다가 뭐 지분율을 조금씩 높여간다든지 뭐 이런 뭔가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지, 그냥 개인이냐 법인이냐 뭐가 득이냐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부자 1조님, 더 유익한 부동산 투자 얘기나 성공 스토리, 경험담 이런 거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솔직히 공인의 부동산 투자 내역 알아서 뭐 할까요? 말이 공인이지 그 사람들 한 명의 개인인데, 네. 뭐 많은 사람들의 경험담 이런 거 올려주시는 게 듣는 게 훨씬 득이 되는 거 많은데요. 사실 손흥민의 부동산 투자 제가 왜 찍었을까요?
네, 관심 끌려고 찍었습니다. <laughs> 네, 인기 좀 끌어보려고. 네, 많은 사람들이 아, 요새 손흥민이 좀 핫하다고 하니까 사실 제가 잘 몰랐거든요. 스포츠에 관심이 크게 없어서. 근데 우리 직원 친구가 얘기를 해서 그러면 뭐 이슈가 있으니까 한번 찍어보자 해서 찍은 거지, 제가 아, 이거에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찍은 건 아니에요. 요즘 말로 해서 어그로 끌려고 찍은 거예요. 앞으로 이런 뭐 투자 얘기나 성공 스토리 경험담 이런 쪽도 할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한 적도 좀 있죠. 그리고 이 다른 댓글에 다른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 뭐 이런 어떻게 하면 부동산 부자가 됐는지, 부동산으로 부자 된 사람들의 이야기 듣고 싶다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부자가 되는 거는요 그냥 돈 많이 버는 거예요. 그게 맞잖아요, 사실. 돈 많이 벌고 내가 많이 벌어서 많이 모아가지고 그 돈이 돈을 벌게 해주는 거를 적극적으로 하면 더 빨리 되고, 그렇지 않으면 늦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이게 다예요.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고민하는 게 부자가 되는 방법인 거지. 그래야 되는 거지. 내가 예를 들어서 모으는 거 한 달에 30만 원 모으면서 부자 죽어도 안 돼요. 그럴 수가 없단 말이에요. 로또 당첨되기 전에는 없어요, 그런 거는. 로또 당첨돼도 지금 10몇억 받아봤자 부자라고 하긴 애매해요. 그거 받아가지고 예를 들어서 돈이 자기가 한 뭐 여유자금 2, 3천 있다가 10몇억 생기면 갑자기 부자 같은 느낌이 들어서 신나게 쓰다가 거지돼서 도둑질하다가 깜빡하는 거, 이런 거 많이 보시잖아요, 뉴스에서. 갑자기 부자 되는 건 없단 말이에요. 본인이 많이 벌어야 돼요. 뭐 삼성동 50억 뭐 부자의 삶 그 영상에서 보면 그분들도 그렇고 대부분이 그래요. 뭔가 특별한 부동산 투자하면 아직 안 해본 분들은 뭔가 사면 뭔가 대박이 나는 게 있을 거야. 내가 모르는 정보가 있어서 아는 사람들만 뭔가 하는 게 있을 거야. 이런 생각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지금은. 극히 힘들어요. 그런 건 거의 없어요. 그렇게 하면 이제 청문회 나가게 되죠. 실제로 그런 일이 있다면 나가서 완전 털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성실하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일반적인 직장인이라면. 그리고 사업한다면 사업을 해서 돈을 겁나 버는 것밖에 없어요. 부자가 되려면. 그래서 그게 사실 현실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야, 그거 누가 몰라 하지만 그게 아닌 것처럼 얘기해서 포장해서 뭐 쉽게 된다 이런 거는 그러니까 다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그런 건 없단 말이에요. 얼마 전에도 아는 분이 뭐 그런 사기 같은 게 하나 있었는데 내가 객관적으로 들었을 때 정말 솔깃하다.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그건 다 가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장담해요. 연수익률로 20% 30% 준다. 아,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나같이 짠 애가, 나같이 이 기준이 빡빡한 사람이가 하고 싶을 정도다. 그러면 그건 아닌 거예요. 그런 거에 휘둘린다는 것 자체가 내가 모르는 뭔가 있을 거야. 내가 이렇게 노력해서 하지 말고 하지 않고도 뭔가 대충 해서 그냥 돈만 넣으면 되는 게 있을 거야. 돈만 넣어서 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영상 분위기 밝아진 것 같아서 좋아요. 아, 저도 좋습니다. <laughs> 방금 했던 얘기와 제가 좀 연결되는 어떻게 뭐 내용의 댓글인데, 장혜영님, 황 소장님의 유튜브는 조용히 모두 시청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2000년도에 결혼해서 방 한 칸에서 시작해서 100억 만들었습니다. 지금 2019년이니까 19년 걸리셨네요. 73년생이시고요. 73년생이고요. 100억 대출 없이 있는 지금 그래도 계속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돈도 별로 쓸 일이 없고 사실 사고 싶은 것도 없습니다. 아마도 이건 황 소장님이 말씀하신 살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가운데 나의 선택사항이라 언제든지 사고 싶다면 살 수 있는 환경이기에 이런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다만 시간이 되어 휴가를 갈 때 별로 리조트나 먹는 부분에 들어가는 비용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남편과 제 소득을 합쳐 월소득이 1억 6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월소득입니다. 저는 사업, 남편은 성과급을 받는 회사 경영사장. 물론 세금도 합법적인 부분에서 절세에 노력하고 있고요. 100억이 있다고 이제 일 안 하고 놀아도 된다는 생각은 들지 않고 다만 지금 벌고 있는 금액보다 적게 벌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은 많이 합니다. 저축은 60% 정도 하는 것 같고요. 1억 6천에 60%면 한 1억 정도 됩니다. 한 5천 정도, 6천 정도를 쓴다고 보시면 되겠죠. 일상생활에서 소득을 넘는 지출을 못한다에 동감합니다. 강제저축, 하하. 이 100억에서 5년 후에 200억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랑하려고 글 쓰는 게 아니라 100억이 있는 사람의 생활도 별로 다를 바 없다는 생활을 한다는 것. 일상생활에 들어가는 비용을 생각 없이 쓰지 않고 금액에 맞는 값어치를 하는지 물건을 살 때 항상 생각하고 지출한다는 것. 다만 경제 정치와 세계 정세에 관심이 많고, 이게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영향을 받고 싶지 않거든요. 관심이 많고 책이나 성공한 사람들의 유튜브 시청을 많이 한다는 게 돈이 불면서 바뀐 제 생활 습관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런 시청을 많이 하면서 돈이 불면서 바뀐 건지 그런 것들을 하면서 돈이 불게 됐는지 그거는 뭐가 선인지 후인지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을 보고 듣고 나도 하고 싶어서 점점 더 발전하게 됐는지, 내지는 내가 발전하고 있는데 그걸 보니까 더 하고 싶었는지, 아니 내지는 내가 발전하고 있는 중에 누가 또 없나 찾아본 건지, 그건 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황 소장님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패턴이나 생활습관 같은 영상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뭐냐면요, 이 부분이에요. 73년생에 지금 나이가 47세시네요. 네, 28, 뭐 그쯤에 결혼해서 방 한 칸에서 시작해서 100억을 만들었다는 거. 저는 그 부분이 뭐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누구는 자수성가 없고, 누구는 요새는 자수성가가 하기 힘들고, 누구는 요즘엔 돈 벌어서 부자 되기 어려운 시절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조용히 자기 할 일 열심히 하면서 부자, 뭐 자산가가 된 사람 지금도 많거든요. 내세우지 않아서 그렇지, 나서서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뭐 물론 우리나라 인구 전체에서 비하면 얼마나 많겠어. 그게 우리나라에서 전체 인구에서는 뭐 0. 몇몇 퍼센트밖에 안 되지. 당연히 맞죠. 근데 이런 일이 있구나 라는 걸 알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겠지, 나도 한번 그렇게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게 저는 본인한테 도움이 되고 득이 된다고 생각해요. 맞잖아요. 그쵸? 이런 것들을 보고 거짓말이네, 야 온라인에서 뭔 소리를 못해, 그냥 헛소리 하는 거네, 내지는 야 이런 게 말이 돼? 뭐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본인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런 생각은 본인이 노력하는 쪽으로 가게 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목표에 다가가고 있는지 다가갔는지, 전 이게 대단하고 안 대단하고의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10억이 됐다. 전 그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100억 물론 그렇죠. 근데 10억보다 100억이 훨씬 더 대단하고 10억은 별 볼일 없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어떤 상황이었는지 모르잖아요. 어떤 경험을 가졌는지 모르는 거고, 어느 정도 본인이 발전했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그 발전이 금액에 따라서 많고 적고라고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상황을 모르니까. 그렇지만 발전했다는 것 자체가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무일푼으로 끝나는 사람도 많거든요. 김찐님인데, 김찐님도 항상 이렇게 관심 있으시면서 댓글 많이 쓰셔서 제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영상 중간에 소장님이 아시는 100억 자산가에서 라이프스타일 및 어떻게 자산을 불리셨는지 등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100억 자산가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 주변에. 일단 생각해보세요. 잘 생각해보세요. 주변에 한 30억 있다. 자산이. 내 주변에 몇 명 있는지 한번 따져보세요. 손으로 꼽아보세요. 5명 안 넘을 거예요. 100억이 있다. 한 세 손가락 안에 무조건 들 거예요. 잘난 사람들끼리 모여있을 것 같지만 잘난 사람들은 잘난 맛에 살기 때문에 그렇게 모이지 않아요, 잘. <laughs>
아니, 저는 김치님 말씀 좀 공감했던 게 뭐냐면, 아, 그래도 소장님 정도면은 뭐 나름 체급이 있으시니까 <clears throat> 그런 분들을 좀 만나게 되는데, 아, 잘난 맛에 서로 안 맞는다고요.
자기 잘난 맛이 있기 때문에 잘 뭉쳐지지 않아.
아,
네, 댓글에 대한 영상 찍다 보니까 이 내용이 상당히 지금 뭐 거의 1시간 반 정도를 찍게 됐는데요. 이게 여러 번에 나눠서 업로드 될 테니까요. 이 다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공부를 되게 못했거든요. 근데 고2 때부터 공부를 급격히 잘하게 됐어요. 남자애가 있었는데 걔가 나의 목표는 뭐 연대 간다 뭐 이런 걸 써붙여 놓은 거야.
네.
얘가 나한테 뭐 방법을 알려줬어.
음.
뭐냐면